안녕하세요. 똑똑 오늘의 세계사의 전학사입니다. 과거 속에 오늘을 찾아보는 재미있는 세계사 이야기. 자, 시작합니다. 기원전 사십팔 년 칠월 십일 오늘 폼페이우스는 자신의 근거지인 디라키움을 포위하고 있던 카이사르 군단을 공격하여 패퇴시킵니다. 카이사르와 폼페이우스 간 로마 내전은 로마 공화정 말기 제일 차 삼두 정치의 원인을 두고 있습니다. 제일 차 삼두 정치의 주역은 율리우스 카이사르, 그나이우스 폼페이우스, 마르쿠스 크라수스 세 명이었습니다. 기원전 오십구 년 당시 로마의 유력자였던 이 세 명은 서로의 정치적 이익을 위해 비밀리에 정치적 협력을 맺었습니다. 카이사르는 자신을 반대하는 원로원에 맞서 로마의 최고 권력자인 집정관이 되고 싶었습니다. 군단의 지지를 받던 폼페이우스는 퇴역병을 위한 토지 분배 실시를 원하고 있었습니다. 로마에서 가장 부자였던 크라수스는 이듬해 집정관 선출을 약속받았습니다. 절대 권력은 절대 나눠 가질 수 없다는 명언이 있습니다. 긴장관계에 있던 삼두정치는 기원전 오십사 년 폼페이우스와 결혼했던 카이사르의 딸 율리아가 죽으면서 흔들리게 됩니다. 이에 카이사르는 여섯 살 어린 사위 폼페이우스에게 다시 한번 결혼 동맹을 제안하지만 폼페이우스는 카이사르의 정적이었던 원로원파 가문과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듬해 기원전 오십삼 년 크라수스가 파르티아 원정 중에 전사하면서 삼두 정치는 막을 내리게 됩니다. 원로원의 지원으로 로마 내에서는 폼페이우스의 영향력이 날로 커지자 카이사르는 잠시 로마를 떠나 자신의 주력 군단이 있던 갈리아 지방, 지금의 프랑스와 북이탈리아로 원정을 떠나게 됩니다. 갈리아 원정의 성공으로 로마 내 카이사르의 인기는 급증하고 이에 위협을 느낀 폼페이우스와 원로원은 카이사르가 로마로 돌아오기 위한 조건으로 군대 해산을 요구하게 됩니다. 하지만 카이사르는 기원전 사십구 년 일월 십이일 휘하의 군대를 이끌고 이탈리아 반도 북부의 루비콘강을 건넙니다.
로마에서 해외 원정을 다녀온 장군은 충성한다는 서약의 뜻으로 루비콘강을 건널 때 무장해제를 해야 한다는 전통이 있습니다. 무장해제를 하지 않고 루비콘강을 건넌다는 것은 곧 로마에 대한 반역을 의미했고, 이로써 카이사르와 폼페이우스 세력 간의 내전은 시작되고 맙니다. 주사위는 던져졌다. 카이사르가 루비콘강을 건너면서 한 말입니다. 카이사르가 로마로 진군해오자 폼페이우스는 아드리아해를 건너 발칸반도로 후퇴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폼페이우스의 주력 군단이 발칸반도를 포함한 동방 지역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군량과 병력에서 우세한 폼페이우스는 보급기지인 디라키움, 즉 현재 알바니아 두러스에서 장기전을 준비했고, 카이사르는 기원전 사십팔 년 삼월 포위 진지를 구축해 폼페이우스를 압박해 들어갑니다. 양 진영 간 지루한 소모전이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카이사르 진영에 있던 갈리아 출신 두 형제 장교가 자신의 군기문란의 책임을 묻는 카이사르에게 앙심을 품고 폼페이우스에게 달려가게 됩니다. 이들 형제에게서 정보를 들은 폼페이우스, 그는 칠월 십일 오늘 방어 설비가 약한 카이사르의 포위망 남쪽을 공격합니다. 이 공격으로 카이사르는 괴멸 위기에 빠졌지만 부관 안토니우스가 이끄는 제이진의 구원을 받아 간신히 살아남을 수 있었고 후방으로 군대를 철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카이사르는 디라키움의 뼈아픈 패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폼페이우스를 이겨 로마의 최고의 권력자가 될 수 있었을까요? 그 비밀은 팔월 구일에 있었던 파르살루스 전투에 숨겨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내일은 또 어떤 재미있는 세계사 이야기가 있을까요? 똑똑 오늘의 세계사는 여러분들의 관심으로 만들어집니다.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댓글 참여 부탁드립니다.